이죠. 원숭이 달은 신월이라고 해요. 입추 처서. 처서자의 서자가 더위 서자죠. 근데 더위가 끝났다는 뜻이에요. 외부에 퍼져 있던 뜨거운 기운이 이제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알기 쉽게 표현하면 열매가 맺어지는 거죠. 열매를 맺지 않는 식물은 나무 속으로 들어가서 그 에너지를 저장을 해 놓겠죠. 그래서 양력 팔월 칠일부터 구월 칠일경인데 아직까지도 낮에는 좀 덥죠. 그리고 밤에는 확실히 이제 찬 기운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돼지띠가 원숭이 달에 태어났다는 것은 돼지띠가 갖고 태어난 근본적인 속성, 근본적인 잠재력을 이 원숭이 달의 특징을 가지고 발전시켜 나가겠죠. 띠의 에너지가 잠재력을 표현해 준다면 태어난 달은 타고난 에너지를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그 윤곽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명리학적인 용어로는 이제 겁살의 에너지를 갖고 태어났다. 그 다음에 이제 금수상생의 에너지를 형성하면서 발전시켜 나간다. 어, 그림으로 그리자면 이렇게 바위가 있는 산에 폭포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상당히 아름답죠. 자, 우리 돼지띠의 에너지는 아이디어가 그 원천과도 같은 것이다. 그러니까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시대에 맞는 행동 방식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다. 자, 그 에너지가 원숭이 달을 맞이했다는 것은 독특한 방식으로 그 에너지를 이제 세상에서 펼치고 세상에서 자기만의 기술을 터득하려고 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장점이 있을 것이고 조심해야 될 점도 있겠죠. 자, 원숭이 신이라고 하는 에너지는 열매라고 했네요. 활동했던 그 에너지 그대로 담아야 된단 말이에요. 완전히 포착해서 어딘가에 넣어서 저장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대표적인 것을 열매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미월 다음이 원숭이 달이란 말이에요. 원숭이 달에서 그 미에 있는 모든 양기 에너지를 완전히 담아놓죠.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처서라고 한단 말이에요. 미월은 뭐예요? 소서대서. 그 서자가 있잖아요. 이 서를 양기 활동이라고 보시고 이 모든 것을 다 포착해서 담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 담는 그릇을 처서라고 보세요. 그러면 이제 원숭이 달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원숭이 달은 외부의 활동 영역에서 내부로 포착해서 받아들이는 거죠. 자, 원숭이의 모습하고 같잖아요. 원숭이가 가장 습득하고 배우는 힘이 제일 강하죠. 근데 그 강한 힘은 그 강한 힘을 외부로 펼치면서 써요. 자기가 집단을 형성하면서 자기의 틀 속으로 갖고 들어가 버려요. 갖고 들어가 버린단 말이에요. 원숭이가 참 사람하고 친해질 수 있는 가장 능력 있는 동물이지만 상당한 거리를 두고 자기들만의 영역을 유지하면서 산단 말이에요.
원숭이에게 비유를 참 잘한 거예요. 이 에너지의 특징을 잘 이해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신이라는 에너지를 이렇게 담는다, 담는다, 포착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세요. 근데 뭘 담아요? 아무거나 담는 게 아니라 그 활동했던 에너지를 이전의 방식과는 다른 새로운 방식, 새로운 열매의 모습으로 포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을 뭐라고 그래요? new라고 한단 말이에요. 이 새 신자를 상상하시면 돼. 그래서 새로운 에너지를 포착하는 힘이다. 새로운 에너지를 포착하니까 앞서가는 것으로 보이겠죠. 그렇죠? 첨단의 방향으로 진행한다. 돼지띠가 원숭이 달에 태어났다는 것은 옛날 거로 돌아가겠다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옛날 거로 돌아간다면 그 사람은 새로운 해석을 통해서 그것을 퓨전으로 바꾸겠다는 뜻이에요. 거기에 자신만의 해석이 들어가서 자신만의 방향으로 끌고 간다는 뜻이에요. 자, 요 느낌을 좀 갖고 계셔야 돼요. 돼지띠가 원숭이 달에 태어났다는 것은 새로운 방향으로 끌고 가려고 한다. 만약에 이제 자기가 공부를 안 해서 또 자기 성장 과정에서 교육 환경이나 가정 환경에 따라서 공부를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 기질이 나타나겠죠. 그럼 어떤 식으로 나타나겠어요? 자기가 거기에 참여하면 되겠죠. 돼지띠가 원숭이 달에 태어났다는 것은 새로운 방향으로 관심을 갖는다는 거. 현대에 와서는 뭐죠? 새로운 기술, 새롭게 유행하는 거. 대표적으로 새로운 통합 시스템, 그 다음에 새로운 문화 시스템, 새로운 마케팅 기법, 새로운 종교 시스템, 새로운 통화 시스템, 그러한 엄청난 장점이 될 수 있겠구나. 그런데 한편으로는 사람들의 관심을 새롭게 불러일으킨다는 것에 또 위험성이 있죠. 어, 그것을 동시에 보실 줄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돼지띠가 원숭이 신자를 만났을 때 이런 능력이 포착하는 힘, 어렸을 때는 이게 어떻게 나타나겠어요? 모방하는 힘, 그걸 통해서 자기를 자꾸 업그레이드 하겠죠. 경쟁심이 강하게 나타날 거고 자기 세력을 만들어 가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요? 과일이 점점점 커지듯이 그 세력을 확장하려고 하겠죠. 자기의 레벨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또 주변을 항상 배우고 의식하겠죠. 그만큼 이제 뒤처지지 않고 새로운 시대에 발맞추어 나가겠다는 진취적인 기상이 있다. 개발시키는 사람이다. 멋있는 분이죠. 자기 편, 테두리가 있겠죠. 그러나 이 테두리가 고정화된 건 아니에요. 신월이라는 것은 열매가 고정이 돼서 열매를 수확하는 계절이 아니잖아요. 열매가 한참 익어가는 거잖아요. 자고 일어나면 열매의 모습이 변해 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자기의 편, 자기의 울타리가 완벽하게 고정화된 사람은 아니에요.
고지식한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계속 확장되면서 변화될 수 있는, 그러니까 주변의 편들이, 이 편이 좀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조금 이동성이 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돼지띠 신월생이 좀 움직임이 좀 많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레벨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분이기 때문에 젊음을 항상 유지하는 분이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안테나가 발달해 있는 사람이다. 그 촉이 발달해 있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에 위험성이 같이 다니죠. 이게 뭐예요? 남의 말, 소문, 찌라시 정보 이런 거에 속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자기 입장에서는 분석을 다 한 건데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보면 뭐 앞서가는 기술, 테크닉, 최첨단 시스템 이런 것들을 내가 포착하는 힘도 있다는 뜻이지만, 자본 시스템, 통화 시스템 이런 것들을 감지하는 센서가 발달해 있다는 뜻도 되지만, 참 돈을 잘 벌고 잘 나가다가 갑자기 힘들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게 이제 다 거짓 정보, 그 다음에 인간관계. 그 정보가 부족해서 망하는 게 아니에요. 정보가 엉켜서 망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멋있잖아요. 그렇죠? 레벨을 항상 상승시키려고 노력하고 세상에 안테나를 갖고 있기 때문에 뒤처지지 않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해신구조라고 기억해 주세요. 자, 해신구조를 가진 분들이 다양한 쪽으로 실력 발휘를 할 수 있겠지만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제 직장 생활이 제일 좋다고 했죠. 그런데 이제 해신구조가 유동성이 있고 이동성이 있고 자유주의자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신문화를 주도하는 분야, 서비스 분야, 마케팅 분야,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제 신소재를 개발하는 분야, 그 다음에 금융, 투자 분야, 유통, 통신, 이러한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실력 발휘를 할 수 있어요. 이제는 해신 구조라고 할게요. 해신 구조. 이 구조를 갖고 있는 사람은 바람이라고 보세요. 파도, 유행. 뭔가 멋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좀 불안정해 보여요. 그쵸? 해신 구조는 앞서가는 사람인데 그만큼 그 바람을 다 맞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 다른 바람과 부딪힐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는 뭐 우르르 쾅쾅 할 거 아니에요. 잘못 세상에 휘말릴 경우에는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 수 있고 불안정한 삶을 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제 해신구조인 경우에는 직장 생활을 해라. 재미없더라도 그냥 기본 밥벌이의 삶을 정해놓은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취미생활로 해라 이거죠. 주된 업무와 좀 부차적인 취미생활을 따로따로 좀 갖고 있어라 이거죠. 관심사를 포착하는 그 능력을 오히려 약간 절제해라 이거죠. 자, 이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능력이 참 좋은 건데 어떤 틀에 있을 때까지는 괜찮아요. 물론 이제 이 틀에 있을 때 또 답답함을 느끼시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 해신구조가 직장 생활을 하거나 어떤 틀 속에 들어가면은 또 과민성 대장 증세, 신경성 소화불량, 하여튼 신경성 질환들이 또 잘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차적인 취미 생활을 좀 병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조금 요동치는 요소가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잘 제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해신구조의 장점, 그럼 뭐예요? 노력, 성공 욕구, 젊음을 유지하는 힘. 저 촉, 이 촉은 new죠, new. 그 시대의 새로운 문화 시스템을 자기 거로 포착하는 힘이 있다. 위험성은 뭐예요? 류죠, 뭐 류. 류가 풍이 되죠. 풍이 파가 되죠. 파. 파가 파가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상승과 하강의 반복 곡선. 그래서 뭐, 뭐가 돼요? 불안정, 불안해진단 말이에요. 삶이 요동칠 수 있다. 다사다난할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어떤 틀 속에서 인간관계를 할 때는 그게 이제 다양성과 능력으로 발휘가 되지만 자본으로 볼 때는 불안정 요소가 된단 말이에요. 물론 불안정 요소는 그만큼 다른 사람보다는 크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크게 버는 분들은 항상 그 위험 요소를 안고 있다는 거예요. 운의 흐름과 주변 관계에서 행운이 겹쳐졌을 때는 이제 크게 번창을 하지만 결국에는 불안 요소로 작동할 위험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을 먼저 이야기하는 거예요. 조심해라 이거죠. 해신구조에서 이제 아까 십이신살로 보면은 겁살을 갖고 태어났다고 했잖아요. 이 겁이라는 것은 휘말릴 수 있다 이거예요. 쟁탈전. 재물에 대한 쟁탈전에 내가 이길 때는 크게 돈을 벌지만 그 흐름이 언제까지 유지가 되겠어요? 시간의 흐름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의 일 년도 바뀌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의 월도 또 바뀐단 말이에요. 계속 그 에너지가 바뀌는데 어떻게 일정하게 그 에너지가 유지가 되겠어요? 그만큼 재물은 모든 사람의 관심사이기 때문에 가장 변화무쌍한 물질이고 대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겁살이라고 하는 에너지는 그런 능력도 있다는 뜻이지만 거기에 노출이 많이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물론 안 좋은 내용이 현실에서 나타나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좋은 점도 분명히 있다. 특별한 능력과 행운이 내 인생에서 펼쳐지더라. 그런데 그것을 내 인생에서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재물 측면에서 요동을 칠 수 있다. 과욕을 부리면 절대 안 된다. 미리미리 경고하듯이 보여주는 거예요. 장점과 단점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돼지띠 유금월 다음 시간에 뵐게요.